너너! 시간을 끌면서 구, 삼 백대시 백대시? 이런 씨발.
어허.
너 뒤졌어. 벽 가면 끝! 이리 와, 이 새끼야. 싸가지 없었지. 아, 씨발, 개놀랐네.
어허.
내가 제일 놀랬어. 일 초 남기고 할복을 쳐맞을 줄 어떻게 알았겠어. 가운데 숫자 뭐냐고? 저거 투네이션 아니냐? 투네이션 지금 뭐 멈췄나 본데? 투네이션 지금 서버 닫혀있나요? 저 점검할 때 뜨는 건데? 진짜 제가 이거 돈 달라고 유도하는 거 아닌데 투네이션 되나 돈에 좀 한번 싸주실 분?
어허.
저게 왜 뜨지 지금? 다른 방에서 싸봤는데 되네요. 걱정 no no. 씨발 좀 우리 방에서 싸주지 개새끼가. 굳이 다른 방 들어가서 쏘는 거는 진짜 좀. 백만원 쌌는데 안 나와요. 고장난데. 진짜예요? 하이킥도 이게 세븐 생각하지 말고 써야 돼. 이게 은근 리스크가 많이 없는 기술이야 생각보다. 사람들이 하이킥 생각해서 앉는 플레이를 안 한단 말이야 이거. 그래서 버튼 많이 누르는 이런 브라이언 같은 거 상대로는 한두 대씩 이렇게 질러주기 정말 좋은 것 같아. 이런 거 좋고. 아씨 왜 벽 안 가냐? 아 억까다 억까. 봐봐 이런 식으로. 좋다잉. 봐봐 존나 많이 통하지 않나요? 그치? 이렇다니까? 하이킥으로 지금 재미 개 많이 봤어. <laughs> 야 이제 그만해 씨발 하면서 띄운다.
어허.
<laughs> 죄송요 죄송 죄송요. 아 씨발. <laughs> 맛있네. 어! 지는 거예요? 아 제발 이기게 해줘! 아초!
아추! 일어나! 십삼. 통! 초풍. 차바이! 아, 내 피 뭐야, 이거. 어떡하면 좋아. 안 돼, 임마. 쭈니 노르나. 아!
어허.
지랄하지 마. 뺑그리고 왜 이렇게 안 맞아, 레아. 레아 족구리네, 이 새끼. 카즈야, 이거 이상해. 뺑그리가 뺑그리가 아니야. 이게 쓰리디 게임의 매력이라고? 좀 좆까, 이 씨발. 좆까, 매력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여자랑 한 번도 손 못 잡아본 주제에 매력을 논하지 마라. 뭘 이럴 때만 쓰리디 게임의 매력이래. 횡 다 죽여놨구만. 손 만져봤냐고? 엄마도 여자야.
어허.
아니 왜 물음표가 나오는 거야? 님들 엄마는 남자예요?
어허, 어허, 어허.
아니 패드립이 일상이노라니 뭔 소리야. 아니 뭘 그런 식으로 그걸 또 받아들이면 내가 뭐가 돼? 콩콩 육구돈이야. 구 삼 찍. 오케이, 너 어떡할래 이번 판? 아초! 파크. 너 끝까지 파크 쓸 거임. 씨, 에?
어허.
여기에서 쓴다고? 남자 인정. 가라. 야! 안돼 임마. 죽어 임마. 죽으라고 임마. 죽으라고 임. 우와! 씨, 진 줄 알았네. <laughs> 그래. 아, 역시 카황. 콩콩 찍. 으토시. 게이저. 시초님 왜 테카슈이신가요? 아니 강도가 어제 들어가지고 갑자기 칼 겨누면서 지금 당장 철권 점수를 내놔! 하는 거예요. 목숨은 중요하니까. 결국에 뭐 어쩔 수 없죠. 던졌죠 뭐. 헉, 괜찮으세요? 네, 씨발로만. <laughs> 아니, 아니, 고맙습니다. 걱정해주신 분한테 이게 무슨 추태를. 아니 님들아, 근데 이 게임 그 계급 박제해봤자 의미가 없다니까? 떨어지면 어떻고 뭐 다시 올리면 되지. 원래 한 번 달았던 건 계속 올릴 수 있어. 뺑그리 맞아줘잉! 구, 삼 대시해서 찍! 육, 구, 손! 십, 십, 육, 구, 손! 십삼! 재밌뛰어 재밌뛰어. <laughs> 개쎄네 씨발 카왕.
어허.
브라이언 퓨리. 통! 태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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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종 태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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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종 태세 태세. <laughs> <laughs> 아, 좋았다. 리듬 게임 좋았죠? 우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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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발 우종 우종 대세 대세 대세. 아우 아파 이때자. 오케이, 히트 다 뺐다잉. 내 차례야 너 이제. 나락을 맞추면 진짜 내 차례인데. 뺑글 으토시 피 다 회복했지. 이거 어떡할. 아초! 야, 여기서 어떡할까? 뻥발이냐 통발이냐 레이저냐. 통발이에요. 잉! 태세 우종 우종. 너 우종 막히고 내밀었겠다. One two two. 어, 너 one two two 맞고 내밀었겠다. 우종 기원권 지렸네. 계속 내미네. 우종 지렸네. 계속 내미네. 우종 지렸네. 버튼을 쉬지를 않네. 백점프 점프 마신. Let's go let's go 앙강에스의 브라이언군. 콩 콩 찍. 하하하. 어? 아! 그만 내밀라 했지. 쨍그랑 파크크 비치. 쫙! 잡아! 모른다 모른다. 태세냐 중단이야 중단이야. <laughs> 이러고 도망치고 싶은데?
어허.
So dance while I put you in a trance. Let's party. Boogie in your body. Work that body, work that body. Make sure you.